예! 치! 아! 아! 아이고야, 너무 사이좋게 죽었다.
숨겨왔던 나의
중요부에다가 제가 살을. 아이고야, 이게 뭐야! <laughs> 제발! 아! 아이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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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롱 피 삼십인데. 후! 안되겠어요. A방 서열정리 들어갑니다. A 갈게요. 에이, 뭐 어디 다, 뭐야, 어디 다 죽는 거야? 아니, 한방 컷 났는데. 에라 모르겠다, 씨. 에라 모르겠다, 씨. 아, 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? 투미니 들고 그냥 뛰어다니면 죽겠는데? 아! 주면 안 나갔어!
야야야얌얌 P O N N E I C M O L 걸린 네 개 선물.
어, 머리. 일기. 어. 아, 머리 피십, 머리 피십. 같이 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난간 있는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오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컨디 열려있다. 아이고, 안 보였었는데. 아, 씨. 이연패 했다. 이제 큰일 났다, 이거. 이러다가 나 진짜 오늘 잠 못 잔다. 아, 씨발!
인생.
넌 못 지나간다.
오늘의 운세는 밤길 조심하세요!
키키키우.
에, 맞다, 아, 에이전지, 제발. 맥크리, 맥크. 아, 어, 에, 카! 아! A방 먹겠다. A방 방패 개피, 방패 개피. A 전진까지. 어디를 한 곳 잡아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이번 판은 금문총 좀 들고 하겠습니다. 십 년 방패 들고 있는 얘 꿀밤 그냥 오지게 때려볼게요.
아앙 영시오 대형 셀지에이 고 서른세 개.
삼각대 피 이십, 삼각대 피 이십, 삼각대 피 이십. 대문이랑 삼각대. 아, 대문이랑 삼각대. 안 됐네. 어, 설마. 아쉬운데. <coughs> 그렇지, 이렇게 맞아야지. 그렇지. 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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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 잘 자요. 라스트 짝방, 짝방, 호리코, 호리코, 라스트 피 백. 피 십, 완배, 완배. 나이스. 자, 이 단 설해. 구질구질하게 좀 해보자, 게임. 그래, 아무나 설해. 어쩔 수 없어. 게임은 이겨야 돼. <laughs> 타! 게임은 이겨야겠고 구질구질하게 할 수밖에 없다. 현재 열세 시간째 방송 중. 레전드까지 찍어야 돼요. 잘 자요. 성시경. 이 층 다 컷. 하하하! 아이고야, 앉아버리면은 좀 잡기 힘든데. 이 층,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였어요.
아! 개그 사운드. 에이! 제발! 승급하자! 나이스! 성공! 머리를 깐 것 같은데 서든어택의 모든 총들 통틀어서 이 우지가 제일 쓰레기총입니다. 우지가 제일 쓰레기총이 일 등이에요. 그냥 쓰레기전 중에서. 반샷인데 센터 있는데 아직 한 발 남았는데
아직 한 발 남았다.
다 잡았는데 아디다스. 다 잡았는데 이겼는데 마지막에 잘한 놈이 제일 잘한 건데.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 중이에요. 자, 한 명. 이 친구밖에 없는데. 음, 메리 크리스마스. 아이고, 이게 어떻게 헤드 맞냐. 새로운 거 버린 거 여기 있는데 이층 삼 번 있는데. 메리 크리스마스. 하! 라스트 어디에요? 오! 맞아! 패스 봐줘야 돼요. 아이고야. 자, 찾아가는 서비스. 아이고야. 베란다 개구, 베란다, 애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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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고. 기서가 그렇지. 나이스. 아, 패스, 패스 아세요? 아! 십 년. 아이고야, 나 피, 나 피가 없는데. 중계 폭인데. 피 이십인데. 제 잘못입니다. 이번 패배는 저의 설사 분수쇼 콘서트를 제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로 인해 졌습니다.
이게 반샷이 맞는데 너무 아쉬운데. A방 스나 잡았어요. A방 안 보여요. B 조심. B나 지하 조심. A방 다운이야. 잡았어, 잡았어. 네, 바로 돌릴 거예요. B스나 잡았는데 A방 반샷 피일이에요. 창. 다 다운이에요. 다 다운.
Look but don't touch, motherfucker, think twice. And you don't want me pull my bang bang, don't ya? Look but don't touch.
카트.
반디헤라 머스구공오 별풍선 한 개.
아이고, 내 말에, 아이고, 바로 밑에 있네. 총 왜 이딴 거 쓰는 거냐. 나도 모르겠다. 눈 떠보니까 이딴 거 쓰고 있네. 센터 왼쪽 하나. 아이쿠야. 아이쿠야. 하지마. 센터 피 삼십인데. 다 다운이에요. 꺼져! 지니까 그냥 아주 감정 제어가 안 되는구나. 씹년아. 너가 꺼져! 너나 나락가, 지훈아. 너도 가!
A방 라플. A방 라스 A방. 오! 엠십육이 좀 약간 좋아진 건가 이게? 아.
석양이 진다.
와! 승급해버리기! 와! 라스트 트럭인데? 염병 염병!
형 왜 우지야?
이걸로 레전드까지 찍기에요. 거의 다 왔어. 자, 엠십육 뜰게요. 자, 우지는 이거는 이제 갖다 버려야겠다 이거. Merry Christmas. Nice. 아이고, 너무 운이 좋았는데. 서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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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래봐. 끝내야 해 얘들아. 지길 바라면 안 돼. 잘 자요 성시경. 잘 자요 성시경.
그래서 울, 울베다, 울베, 울베.
하나 둘 셋.
아니야, 하는 모션 아니야. 어,
맥크리.
석양이
오,
잘 자요 성시경. 친구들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격자, 역대, 호리, 호리, 나, 호리, 호리, 호리,
잘 자요. 아, 이백오십, 이백오십, 이백오십.
홀, 홀.
나이스! 일로 일로 막자!
아, 진짜. 치야! 오! 자, 마지막 판! 십 년! 오빠, 아. 이기, 이기, 이기. 연병. 길게 나가기. 난간 피십, 아. 아이, 심! 앵글! 기절한다. 아, 씨. 시작과 끝을 같은 총으로 들게요. 마지막 마무리할 총은 요 총입니다. 아, 너무 에임 올렸다. 아, 나 빨리 잡아야 돼. 다 죽어, 이러다가. 이러다 다 죽어. Nice. A 와야 돼. A 하면 와야 돼, 형들. A 가면 안 돼. 아니, 여기 보면서 온다고? 형어지 방금 nice. 지브레 케이투 했을 때에는 사십 판 만에 갔나 그때? 앞전에 했던 총들이 좋은 총이었다는 거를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친구들, 요 우지 요 총은, 이 총은 이제 없어져야 될 총인 것 같아요. 요 그냥 노블 마블 세트랑 고사리, 타이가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솔직히 친구들 머리카락이나 이렇게 한두 가닥 더 빠지는 그런 이제 멍청한 행동이지 않나.